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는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를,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육 장인, 육 장은요, 오 장의 마지막 답변에 대한 답변들을 담고 있는데요. 우리를 종으로 삼고 괴롭히는 죄의 권세에 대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는 객관적인 교리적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것은 명령이 아니라 서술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죽어야 한다가 아니라 죽었다, 죽어 있습니다, 죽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객관적인 진리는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는 것에서 기인합니다. 이 진리는 그리스도가 우리 죄값을 지불하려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함께 죽었고 우리의 죄값이 지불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반대로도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도 어느 날 다시 살아날 것을 알고 새 생명을 가진 자로, 새 생명을 소유한 자로 살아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큰 주제를 가지고 천천히 말씀 순서를 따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믿는 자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예수님을 믿을 때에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 모두 용서를 받았습니다. 교육부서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고 나면요, 항상 아이들이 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그렇다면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되는 거예요? 라는 이야기. 계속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계속 죄를 지어도 될까요? 라는 그 일 절의 질문과 아주 맥락이 비슷한 질문을 받게 됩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절 말씀을 보면 굉장히 단호하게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죄를 짓지 말아라가 아닙니다. 죄를 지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죄를 짓는 것은요, 십자가 은혜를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뭐라고 말하냐면 믿는 자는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항상 죄를 생각하고 죄를 짓는 악한 마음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니라요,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예수님을 믿기 전과 같이 항상 악한 생각, 항상 악한 마음을 갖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말합니까? 이 절 말씀에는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에 더 살리요. 우리가 죄 가운데에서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삼 절에도 보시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죠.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없는 이유는 예수님과 함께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을 때 믿는 자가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믿는 자도 거기서 죽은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지성으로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닙니다. 따라서 믿음의 선배들은 이것을요, 신비라고 이야기했죠. 믿을 때 우리는 감각적으로 느끼거나 체험할 수 없지만 성령님이 그렇게 하셔요. 우리는 이 사실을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우리 마음속 가득히 채우게 되면요, 죄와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경험들을 하잖아요. 그것과 비슷한 경험들이 우리 삶 속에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요, 죄와 상관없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 자라고 계속해서 반복돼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은 완전히 죄를 짓지 않는 성인이 된다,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에서 해결을 받았고 죄에서 해방되었어요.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완전히 자유로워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죄를 기억하고 죄를 지으며 유혹을 받는 본성은 남아있죠. 그러므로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은 죄를 완전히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짓지 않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한다면 우리는 그 죄를 이겨나갈 힘과 능력이 이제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게 될 때는, 정말 하나도 그 죄를 짓지 않게 될 때는 이 세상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혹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재림할 때이겠죠. 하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는 이제 이 죄와 싸울 수 있는 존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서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길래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하는 걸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 즉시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 하나님이요, 우리를 예수님과 연합하여 그분과 한 몸이 되게 하셔요. 그런데 예수님과 연합할 때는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에만 연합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에도 함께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는 것이에요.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세례라고 설명하죠. 우리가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에서는 세례를 행할 때 이제 손에 물을 적셔서 머리에 안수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침례교 그리고 전통적으로 성경을 보면 세례를요, 온 몸을 물에 잠갔다가 다시 물에서 나오는 방식으로 진행하잖아요. 이때도 온몸이 물에 잠긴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죽었고 물에서 다시 나올 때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들, 곧 이 세례를 받는 자들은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이죠. 옛사람은 예수님을 믿기 전 사탄의 노예로, 죄의 노예로 죄만 짓고 살았던 존재를 말해요. 새 사람은 더 이상 죄만 짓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과 연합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지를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겨라 라고 말해요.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로마서가 늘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의를 힘입은 자로서 우리가 이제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기억하라 라는 거예요. 나는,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그분의 죽으심과 함께 죽었고 그분이 살아나심으로써 함께 살아남으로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여서 죄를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자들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했습니다. 더 이상 죄만 짓는 죄의 종노릇하는 옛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다시 살아난 새 사람입니다. 이제 새 사람, 곧 새로운 존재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낼 수 있고 살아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연합하여 죄에 대해서 우리는 죽었습니다. 과거의 악한 죄로부터 해방되었어요. 또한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죽어가던 가지가 접붙임을 받아서 새롭게 살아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죄를 짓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의를 행할 수 있는 의의 종입니다. 어떻게 죄의 종이 아닌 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기억할 때 가능합니다. 성도의 정체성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신자는 어떤 의로운 행위를 통하여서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예수님과 연합해서 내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기억하고 생각하고 이것을 믿음으로 의의 종으로 살아나갈 수 있는 힘으로 삼을 때, 나의 정체성을 기억할 때 우리는 믿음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분과 연합한 자로서 죄와 싸워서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의 이성 가운데 잘 이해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 깊숙한 곳에 심겨지게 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향기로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우리도 함께 죽음으로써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고 그 자유함으로 우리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당신께 드릴 수 있음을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주님, 이 복음이 내 삶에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죽을 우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시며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않고 오직 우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의의 무기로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아뢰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선히 응답하시되 감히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 가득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신랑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기도 제목은 첫 번째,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게 하는 복음이 역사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입니다. 몸을 몸의 사욕을 채우는 데 쓰지 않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게 하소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선교사님들의 선교 사역과 가정을 위하여서 하나님 그 사역과 가정 위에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건 가운데 죄에 대하여서 주님과 함께 죽었고 사흘 뒤 부활하신 주님 앞에 우리도 함께 부활하여 죄에 대하여서는 죽은 자요 의에 대해서 다시 살아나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이 땅 가운데 살아내게 하시니 주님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더 이상 이 죄의 종노릇하지 아니하고 죄를 짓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자녀의 삶, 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낼 힘과 능력이 아버지 당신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십자가의 보혈, 하나님의 의에 있음을 우리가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를 받은 자다라는 사실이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아니하게 하고 의를 따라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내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coughs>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게 하는 복음이 역사하는 공동체로 우리 사랑하는 성문의 공동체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내는 자들이 모인 거룩한 주의 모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가운데에 주님의 복음의 역사하심을 놀랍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문의 공동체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삶을 그저 몸의 사욕을 채우는 데 쓰지 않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주님께 드려서 온전히 나아가게 하시고 나의 삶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우리 개개인의 삶 속에 경험하게 하시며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주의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경향성에서 벗어나 아버지 하나님에 따라 의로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었음을 다시 한번 부여잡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임을, 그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임을 다시 한번 붙잡습니다. 그리고 이 의의 길로 당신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길 원하오니 주여, 주님의 발걸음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손을 주님의 강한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님, 사랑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그 선교사님의 사역, 또 그 가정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주님, 타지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삶을 다해 생명 다해 사역하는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사역을 하는 곳곳마다 그들의 사역의 열매들 맺혀지게 하시고 우리 또한 그 귀한 열매들을 바라보며 함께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과 선교사님의 사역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시고 그 사역의 귀한 열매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며 함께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더 나아가 그의 가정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타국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느라 여러 상황과 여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의 가정, 그의 자녀들, 배우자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부족한 것들 채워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당신이 함께 하심을 그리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끼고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삶 속에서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자들, 죄에서 멀어지고 죄를 지을 수 없다 하신 그 하나님의 칠하신 서수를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는 놀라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